표현을 보지 마시고 첫째, 과연 국민의 정부를 계승했다고 하는 참여정부가 과연 대북송금 특검을 하는 것이 맞았느냐.
예. 음. 예. 예.
나중에 결국은 노무현 대통령도 김대중 대통령하고 똑같이 남북 정상회담을 결국은 이루어냈지 않습니까?
예.
남북 간의 화해 협력이 필요하다고 끝까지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심지어는 엔엘엘을 남북 간의 공동 어로 수역으로 바꿔서 평화지대로, 경제 평화지대로 바꾸겠다는 그런 구상까지 노무현 대통령이 했었고, 그때 당시에 민정수석 비서실장이 문재인 지금 현재 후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남북 간의 평화 통일을 지향하고자 하는 이 흐름, 이 정신은 두 정부가 다른 차이가 없을 터인데,
음. 왜 대북송금 특검을 했냐?
실정법 위반을, 아니 그러면 대북 송금이라고 하는 것이 가령 그 전에 노태우 정부 때는 없었냐?
예. 음.
그 전에 또 김영삼 정부 때는 없었냐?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김대중 정부 때 대북 밀사, 사실은 밀사도 이게 국가보안법 위반 아니겠습니까?
그러겠죠.
국가보안법에 이 적성 국가의 핵심 수뇌부를 만나서 접촉을 하는 것 자체가 국가보안 회합이에요.
회합이죠, 회합. 예.
회합이에요.
음.
심지어는 박정희 정권 때도 보면 이후락 밀사를 보는, 노태우 정권 때는 정원식 전 총리가 나가지고 칠사 남북 공동성명 이끌어냈지 않습니까?
이후락 씨가 나갔죠. 예. 음.
보면 사실 그 문제 특검 얘기가 나왔을 때 정말로 용기 있게 남북 평화를 실천하려고 했던 의지가 노무현 정부 문재인 후보에게 있었다면 과감하게 특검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어야 맞죠.
예. 음. 음. 예, 알겠, 알겠습니다.
그 사실은 표현은 약간 거칠었지만 그 용기 없음, 그 남북 평화에 대한 의지 없음에 대해서 냉철한 비판을 한 거죠.
예. 음. 표현은 문제가 있었지만, 다소 문제가 있었지만, 내용을 봐줘라. 표현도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내용도 심각한 문제가 있죠.
어, 그래요?
그거는 정말 어제 토론에서도 그, 네.
잠, 잠깐만요. 그 각 당의 이제 소개를 쭉 하는데, 아, 순서 없이 마구 끼어들어도 관계없습니다.
네. 어, 예.
예, 전체 머, 총량은 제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어제 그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나 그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도 케케묵은 옛날 얘기 꺼내면서 색깔론 들이밀고 그래서 다시는 그런 짓 하면 안 되거든요.
예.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아팠습니까?
예. 음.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도 그 색깔론과 허위 그 간첩 모략질 때문에 목숨을 잃으실 뻔한 그런 비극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음. 그랬죠.
근데 문제는 그 대북 송금 특검이 참여정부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그 야당들이 그렇게 막 주장을 하고 끌어오르고 국회에서 특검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거부권 말씀하셨지만 물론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있었습니다.
음. 음.
하지만
그럴 행사할까라고 하는 그런 기사도 나왔었죠, 당시에.
그렇죠.
예.
그런 의도도 있었고 그런 시도도 있었고 하지만 그렇지 못했던 그 상황은 아픔이거든요. 근데 그걸 왜 자꾸 끄집어내서 악의적으로 갈라치기를 하고.
음. 문의 역할로 도냐, 돌리냐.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그, 그 김홍걸 어, 교수님 같은 경우 직접 김대중 대통령님의 자제분이시잖아요.
예.
근데 더 화가 나시는 거죠.
예. 음.
그 사정들도 다 알고 계시고 어쨌든 지금 당은 갈라져 있지만 함께 민주주의를 일으켜 세워야 할 사람들끼리 지금 선거라고 해서 이 이익을 보려고 그렇게 호남민들을 자극하는 어, 그 과거 얘기를 악의적으로 그 오독하고 오욕해서 되겠느냐.
음.
그거는 정말 하지 마셔, 마셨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제 이 자리에 없, 그렇죠.
그럴 때 심상정 예, 후보님께서 언제까지 그 얘기할 거냐.
예.
그렇죠. 예.
그만 우려 먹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우려 먹어라. 이 얘기는 뭐 나쁜 말은 아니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네.
재탕, 삼탕 우려 먹는 그거에 대해서.
항상 남북관계 얘기가 나올 때마다 숲을 보지 않고 나무를 자꾸 보는 그런 얘기 중에 하나의 테마죠, 이것이.
음. 예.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남북관계를 개선하려는 의지와 실정법 사이에서의 어떤 그 부딪힘, 마찰이 있었고 그래서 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아픔이나 문제점들이 있었다고 봅니다.
음.
근데 지금에 있어서는 오히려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십 년 동안 굉장히 후퇴된 남북관계를 어떻게 더 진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이후 구상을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런 실정법이 실제로 관계 개선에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을 어떻게 어, 개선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더 옳은 태도죠.
음. 예. 아하. 그때 당시에 그 이제 뒤늦게 밝혀진 기사들을 보면, 내용들을 보면, 어, 김대중 전 대통령께 통치행위였다라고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특검이 저렇게 야당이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데, 김대중 대통령도 그때 당시 곤란한 사정이 있었겠죠.
네.
못해서 이제 결국 들어갔는데 지금 그것을 문재인 쪽으로 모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좀 있다.
네, 저는 지금 그거, 그때 상황을 가지고 대북 특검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했냐를 어, 이후 정부에 대한 어떤 어, 과, 예, 규정으로 이렇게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규정. 음.
그러니까 이제 지적하고자 하는 바는 이런 거죠.
예. 예.
용기 없음이죠.
용기 없음.
용기 없음.
아.
똑같은 철학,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면 과감하게 아무리 야당들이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를 시켰다고 할지라도 이건 이런 방향으로 가야 돼 하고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거부권을 내고 탁 쳤어야죠.
음. 예.
못 친 용기 없음.
제가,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천십이 년도 대선 때도 마찬가지인데 엔엘엘 포기 논란이 붙었었어요.
음. 예.
포기냐 아니냐. 이쪽에서는 제가 그때 종편 나가서 문재인 후보 방어하느라고 그냥 연락이 했습니다. 제가.
근데 당은 지금 틀려져 버렸네.
다, 다 바뀌었죠. 어쨌든 그렇다 치고, 이제 그거, 그건 그렇고.
<laughs> 예. 예.
근데 그때 저는 문재인 후보를 당시 보면서 아쉬웠던 게 왜 제대로 받아치지 못할까.
아하. 음.
노무현이 하고자 했던 것은 엔엘엘 포기의 목적이 아니고 엔엘엘을 조금 더 남북 간의 평화협력지대라고 하는 새로운 사고로 확장시켜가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경제, 새로운 평화구역, 경제구역.
음.
이래서 남북 간의 경제교류를 협력시키고 남북 간의 평화, 개성공단을 바다로 더 넓혀가고 항만을 넓혀가자는 이 생각이 노무현의 생각이었는데 그걸 저쪽에서는 엔엘엘 포기라고 하는 국방의 어떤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공격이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음.
저는 그때 문재인을 보고 있으면서 평론하면서 이게 방어를 해주고 있는데 저 사람은 대통령 후보인데 왜 그랬을까?
아, 왜 안 했, 안 할까?
아니, 충분히 했죠.
내가 아니 잠깐만요.
충분히 하고 강하게
예, 예.
잠깐만.
받아쳤고요.
내가 대통령 후보라면 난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
음. 예.
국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필요했고 난 지금, 지금 사 년, 사 년, 오 년 동안에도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가겠다.
알겠습니다. 음흠.
라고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포기가 아니다라고 방어만 하지 전체적인 이런 흐름으로 내가 새롭게 국가 남북 간의 관계를 형성해 나가겠다는 얘기는 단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그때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근데 정말 국민의당은 네거티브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자꾸 끄집어내고
아니 네거티브가
예,
또 지역 감정을 자꾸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하지 맙시다.
아니고 네거티브가 아니고
음,
그럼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사실상 여러 가지
그거는 그때 사실 아니 그러니까
예,
의혹들 얘기하면 정말 지저분해집니다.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는 건
예,
하지 마시죠.
좋은데 그 엔엘엘과 관련된 문제는 제가 그때 방송을 하고 있어서 생생하게 피부로 느꼈던 부분이에요.
음, 알겠습니다. 반론할 기회를, 예, 예.
경험의 함정이라고 합니다. 경험의 함정. 자기 경험의 한계 내에서만 인식하고 오역하는 거죠.
음, 아니, 근데, 표현님, 당시 이제 노무현 대통령께서 멋진 말을 했단 말이에요.
네. 네.
엔엘엘 선을 면으로 바꿉시다.
네.
면으로 바꿔서 남북 공동 어로 수역을 만들어서 요 안에서 북방 한계선도 좀 올리고 남방 한계선도 좀 내려서 그 안에서 같이 이 꽃게도 잡고 합시다 라면서 선을 면으로 바꾸자라고 하는 것은 세계 외교사에 아주 그냥 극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았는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아주 개인적으로 조금 더 공격적으로 말씀을 하셨어도 됐을 텐데 하는 그런 아쉬움이 이천십이 년에 좀 있었거든요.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건 당연히 개인적인 평가이고 판단이고요. 또 전략적인 선택의 문제인 것이죠.
예.
그 당시에 김무성, 정문헌, 서상기 뭐 그쪽에서 계속해서 뭐 문건을 흔들어대고 네, 뭐 <laughs> 뭐 그렇게 할 때 충분하게 하지만 뭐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후보 같은 경우는 성격, 인품 자체가 상당히 좀 이렇게 온화하시잖아요.
음. 예. 문헌, 문헌을 흔들어냈죠. 정문헌이 문헌을 흔들어냈죠. <laughs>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찬찬히 설명을 해드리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아마 김경진 의원님이나 정봉주 전 의원님의 스타일에는 맞지 않을 수는 있어요.
예. 예.
근데 사실관계는 명확하게 밝혔고 어, 그런 식으로 색깔론 전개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아라 라는, 그리고 뭐 법적인 어, 제소도 분명히 했고요.
음. 예. 음. 예. 예.
이런 부분을 충분히 했기 때문에 그걸, 그리고 지금 이천십이 년 문제를 지금 끄집어내와서 나의 스타일에 맞지 않으니까 어, 지금 이 대선에서 공격 포인트를 삼겠다.
예.
그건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 스타일과 관련된 게 어제 심상정 의원도 그 얘기를 했어요.
예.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전략적 애매모호성을 이제 문재인 후보가 모호성을 계속해서 얘기를 하니까 아니 지도자가 전략성 모호성이 어딨냐.
전략적 모호성. 예. 예. 음.
하면 한다, 안 하면 안 한다. 명확히 밝혀라. 라는 게 어제 지금 심상정 후보의 비판 포인트였거든요.
네.
음.
근데 저는 그거를 이천십이 년도에 보다가 이천십칠 년도에 다시 보고 있어요.
아하.
근데 다 상당히 절박, 절박하신 것 같은데 국가안보를
아쉬운 거. 네.
슬그머.
예, 국가안보를 그런 선명성 경쟁으로 내몰아서
<laughs> 예.
네.
대한민국을 위기에 빠뜨리는 행동 하지 맙시다. 그렇게 하지 마세요.
아니, 근데, 아니,
예, 그건 아닙니다. 그건
네.
평, 평소에, 어,
아니고요. 지금 현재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안보 상황이 그 실질적인 위기와 그 외부에서 인식되고 있는 위기
네.
음.
이 사이에서 상당한 그 차이가 있는지 실제로 같은 건지 좀 혼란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음. 예.
그런 상황에서 사드라는 것 자체가 가지고 있는 전략적 무기로서의 모호성, 한계성이 분명히 있잖아요. 이건 대한민국을 방해할 수 있는 무기는 아닌 거예요.
음. 예.
미국을 위한 무기인 것이죠. 과연 이것이 대한민국에 필요하냐 안 하냐. 아닌, 아닌 거죠. 우리 대한민국의 방위로만 보자면. 그런데 이 뒤에 뭐가 있느냐. 한미동맹이라는 문제가 있어요.
음.
한미동맹의 어떤 축을 통해서 우리가 어, 북한의 핵이나 미사일 혹은 그 위로 넘어가는 북방의 연합 세력으로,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지켜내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
음.
그건 받아들여야 되겠죠. 근데 이 판단을 지금 할 수 있느냐?
예.
야당이 정부 부족 상태에서 그건 그렇진 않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무리하게 사드를 내세워서 중국과의 마찰 문제 일으키고 북한의 핵개발에 명분을 주지 말자. 이것이 이제 우리 민주당 입장이었죠.
예.
다만 만약에 또 육 차 핵실험으로 나아가게 될 경우 중국이 또 이것을 방관할 경우 그때부터는 우리는 중국에도 책임을 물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사드가 가지고 있는 X밴드 레이더의 그 감지 거리 내에 중국이 있고 중국이 음.
예.
당연히 그것 때문에 지금 거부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그 싫어하는 사드를 우리는 적극적으로 배치하겠다. 그러니 앞서서 육 차 핵실험을 하지 못하도록 중국이 말려달라.
음.
하지만 배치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은 지금 이 정부에서는 못한다. 해서는 안 된다. 다음 정부로 넘겨달라.
차기 정부로.
예, 그리고 국회에서 당, 당연히 비준 동의를 해야 하는 문제다.
예.
이게 뭐가 잘못이고 뭐가 무, 뭐합니까? 이건 전략적으로 안보를 위해서 외교를 위해서 사용해야 할 아주 전략적인 카드예요. 이 카드를 왜, 왜 보여줘요? 보이지 말아야지.
표, 표 의원님이 어제 했었어야 되는데.
그, 이, 이 말씀에 대해서, 아니, 저, 저 한 말씀만
최 의원님이, 최 의원님이 나가셔야
예, 하세요.
드릴게요.
예,
예.
되는데.
하세요.
그 전략적 모호성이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이것은 전략적인 신중함이다.
네.
이렇게 답을 하셨어요.
그렇죠.
음, 문재인 후보께서,
네, 네, 그렇죠.
예, 그렇게 이제 답을 하셨는데 저는 문재인 후보가 이번 대통령 선거에 굉장히 강력하게 내걸고 있는 캐치프레이즈가 준비된 대통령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지난 오 년 동안 충분히 준비돼 있다.
예. 그렇죠.
든든한 대통령이다. 그런데 어, 준비되고 든든함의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은 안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어, 북한이 오 차 핵실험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북한과의 어떤 정세라든가 한미 동맹 간의 어떤 정세라든가 이 변화의 조짐이라고 하는 것은 작년 칠월 달 사드 배치 얘기가 나올 때부터 충분히 다 예측되고 예견되어 있는 것이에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사드 배치 한다는 그 순간부터 사실은 북핵을 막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외교수단인 중국이 북한과 군사동맹을 굉장히 강화하는 방향으로 막 치우쳐져 나가고 있단 말이죠.
음. 예.
그리고 한미동맹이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동맹이라는 것은 국가 국가 간의 상호 이익을 바탕으로 해야 되는 것인데 미국은 어떤 이익이 있을지 모르지만 사드가 실제로 북핵을 막을 수 있는 그런 강력한 전략 무기인가에 대해서는 지금 별로 검증된 바가 없는 상태에서 우리는 중국에게 십칠조억에 달하는 경제적 피해를 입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 자명한 이 상황 속에서 지금 우리가 카드를 내세운다면 좀 다른 방식이어야 된다.
음. 음. 예.
사드 안 된다. 그리고 부, 어, 중국과의 외교를 훨씬 더 강화하면서 지금 이대로 북한 놔둘래? 이렇게 가고 한미동맹은 다른 차원에서 이 문제를 어, 동아시아 전체의 어떤 평화체제를 그 구축하는 방향에서 논의를 새롭게 시작해 나가자.
예.
이렇게 얼마든지 신중함에 근거한 올바른 방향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것을 지금은 얘기할 수 없다. 그리고 야당이었기 때문에 충분한 정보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는 준비된 대통령에 맞지 않는 저는 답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정미 의원님이 이제 그 캠프에 들어가시면 딱 맞겠네.
근데 그건 정의당식 선택이고요.
<laughs> 예.
그건 선택의 다양성이 있습니다.
음.
물론 그게 더 강한 카드가 될 수도 있어요.
예. 예.
근데 정당의 선택이라는 것이 아니에요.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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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한 선택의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우리 문재인 후보나 더불어민주당의 전략적인 선택의 방법이 있어요.
예.
그리고 상대가 서로가 가지고 있는 정보의 양이 있고, 그리고 뭐 자문의 그 정도가 있고요.
알겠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대한민국 미래를 본 시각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안보를 튼튼히 하, 한, 한다는 이 본질이 중요한 것이죠. 두고
네.
예.
좀 지켜보시죠.
아니, 그러니까, 아니, 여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예. 예. 어.
그러니까 안보 문제는 정당 간의 해법이 다를 수 있지만 결국 국가의 선택입니다.
음, 음, 음.
그 국가가 어떤 어, 올바른 방향을 선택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각 당의 이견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치부될 수는 없는 것이죠. 가장 올바른 방법으로 합의를 해가야
알겠습니다.
아니죠.
예.
되죠.
지금 이정미 그 의원님 말씀 대, 대단히 위험해요. 왜 그러냐면 자유한국당이 그런 식으로 접근하거든요. 안보의 다양성 필요 없다.
음.
주적이라고 뭐 말해라, 표현해라.
음.
지금 김정은한테 욕해라.
예. 어, 그, 예.
이런 식의 십자가 밟기를 요구하는 것과 유사합니다. 방향성은 다르지만 이건 다를 수가 우리 입장을 그대로 받아들여라.
음.
그건 강요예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제가 강요를 드리는 게
정의당은
알겠습니다.
아니고요.
정의당은 이것이 옳다.
예.
정의당 이렇게 하겠다.
음.
그렇게 하시면 얼마든지 좋아요.
아니, 그런데 국,
그런데 당신들은 틀렸고 우린, 우리는 맞다. 그렇게
아니요.
음.
접근하시면 이건 안 되는 거죠.
각 정당의 선택이다라고 제한을 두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것이죠.
음.
국가를 운영하실 분들은 그런 여러 가지 의견들을 종합해서 어떤
제한을 두는 게 아니죠. 아니죠.
알겠습니다.
게 가장 국가의 이익이 되는가 이 방향을 결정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자, 사드,
결정했죠. 결정한 것을
거죠.
사드 문제에 대해서 어, 좀 정리를 하고요.
말씀드린 거죠. 네.
어, 지금 보시는 분들은 재밌다고 계속 그러는데 저는 등에 식은땀이 납니다. 요 선을 넘을까 봐 불안불안해 죽겠어요. <laughs> 음.
훨씬 더 중요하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런 실정법이 실제로 관계 개선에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을 어떻게 어, 개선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더 옳은 태도죠.
예. 아하. 그때 당시에 그 이제 뒤늦게 밝혀진 기사들을 보면, 내용들을 보면, 어, 김대중 전 대통령께 통치행위였다라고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특검이 저렇게 야당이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데 김대중 대통령도 그때 당시 곤란한 사정이 있었겠죠.
네.
못해서 이제 결국 들어갔는데 지금 그것을 문재인 쪽으로 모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좀 있다.
네, 저는 지금 그거, 그때 상황을 가지고 대북 특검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했느냐를 어, 이후 정부에 대한 어떤 어, 과, 예, 규정으로 이렇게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규정. 음.
그러니까 이제 지적하고자 하는 바는 이런 거죠.
예. 예.
용기 없음이죠.
용기 없음.
용기 없음.
아.
똑같은 철학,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면 과감하게 아무리 야당들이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를 시켰다고 할지라도 이건 이런 방향으로 가야 돼 하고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거부권을 내고 탁 쳤어야죠.
음. 예.
못 친 용기 없음.
제가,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천십이 년도 대선 때도 마찬가지인데 엔엘엘 포기 논란이 붙었었어요.
음. 예.
포기냐 아니냐. 이쪽에서는 제가 그때 종편 나가서 문재인 후보 방어하느라고 그냥 연락했습니다. 제가.
근데 당은 지금 틀려져 버렸네.
다, 다 바뀌었죠. 어쨌든 그렇다 치고 이제 그거, 그건 그렇고.
<laughs> 예. 예.
근데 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행사할까라고 하는 그런 기사도 나왔었죠, 당시에.
그렇죠.
예.
그런 의도도 있었고 그런 시도도 있었고 하지만 그렇지 못했던 그 상황은 아픔이거든요. 근데 그걸 왜 자꾸 끄집어내서 악의적으로 갈라치기를 하고
음. 문의 역할로 도냐, 돌리냐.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그, 그 김홍걸 어, 교수님 같은 경우 직접 김대중 대통령님의 자제분이시잖아요.
예.
근데 더 화가 나시는 거죠.
예. 음.
그 사정들도 다 알고 계시고 어쨌든 지금 당은 갈라져 있지만 함께 민주주의를 일으켜 세워야 할 사람들끼리 지금 선거라고 해서 이 이익을 보려고 그렇게 호남민들을 자극하는 어, 그 과거 얘기를 악의적으로 그 오독하고 오욕해서 되겠느냐.
음.
그거는 정말 하지 마셔, 마셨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제 이 자리에 없, 그렇죠.
그럴 때 심상정 예, 후보님께서 언제까지 그 얘기할 거냐.
예.
그렇죠.
어?
예.
그만 우려 먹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우려 먹어라. 이 얘기는 뭐 나쁜 말은 아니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네.
재탕, 삼탕 우려 먹는 그거에 대해서.
항상 남북관계 얘기가 나올 때마다 숲을 보지 않고 나무를 자꾸 보는 그런 얘기 중에 하나의 테마죠, 이것이.
음. 예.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남북관계를 개선하려는 의지와 실정법 사이에서의 어떤 그 부딪힘, 마찰이 있었고 그래서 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아픔이나 문제점들이 있었다고 봅니다.
음.
근데 지금에 있어서는 오히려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십 년 동안 굉장히 후퇴된 남북관계를 어떻게 더 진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이후 구상을 얘기하는 것이 훨씬
표현을 보지 마시고 첫째, 과연 국민의 정부를 계승했다고 하는 참여정부가 과연 대북송금 특검을 하는 것이 맞았느냐.
예. 음. 예. 예.
나중에 결국은 노무현 대통령도 김대중 대통령하고 똑같이 남북 정상회담을 결국은 이루어냈지 않습니까?
예.
남북 간의 화해 협력이 필요하다고 끝까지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심지어는 엔엘엘을 남북 간의 공동 어로 수역으로 바꿔서 평화지대로, 경제 평화지대로 바꾸겠다는 그런 구상까지 노무현 대통령이 했었고, 그때 당시에 민정수석 비서실장이 문재인 지금 현재 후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남북 간의 평화 통일을 지향하고자 하는 이 흐름, 이 정신은 두 정부가 다른 차이가 없을 터인데,
음. 왜 대북송금 특검을 했냐?
실정법 위반을, 아니 그러면 대북 송금이라고 하는 것이 가령 그 전에 노태우 정부 때는 없었냐?
예. 음.
그 전에 또 김영삼 정부 때는 없었냐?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김대중 정부 때 대북 밀사, 사실은 밀사도 이게 국가보안법 위반 아니겠습니까?
그러겠죠.
국가보안법에 이 적성 국가의 핵심 수뇌부를 만나서 접촉을 하는 것 자체가 국가보안 회합이에요.
회합이죠, 회합. 예.
회합이에요.
음.
심지어는 박정희 정권 때도 보면 이후락 밀사를 보는, 노태우 정권 때는 정원식 전 총리가 나가지고 칠사 남북 공동성명 이끌어냈지 않습니까?
이후락 씨가 나갔죠. 예. 음.
보면 사실 그 문제 특검 얘기가 나왔을 때 정말로 용기 있게 남북 평화를 실천하려고 했던 의지가 노무현 정부 문재인 후보에게 있었다면 과감하게 특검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어야 맞죠.
예. 음. 음. 예.
그 사실은 표현은 약간 거칠었지만 그 용기 없음, 그 남북 평화에 대한 의지 없음에 대해서 냉철한 비판을 한 거죠.
알겠, 알겠습니다. 예. 음. 표현은 문제가 있었지만, 다소 문제가 있었지만, 내용을 봐줘라. 표현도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내용도 심각한 문제가 있죠.
어, 그래요?
그거는 정말 어제 토론에서도 그, 네.
잠, 잠깐만요. 그 각 당의 이제 소개를 쭉 하는데, 아, 순서 없이 마구 끼어들어도 관계없습니다.
네. 어, 예.
예, 전체 머, 총량은 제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어제 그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나 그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도 케케묵은 옛날 얘기 꺼내면서 색깔론 들이밀고 그래서 다시는 그런 짓 하면 안 되거든요.
예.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아팠습니까?
예. 음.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도 그 색깔론과 허위 그 간첩 모략질 때문에 목숨을 잃으실 뻔한 그런 비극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음. 그랬죠.
근데 문제는 그 대북 송금 특검이 참여정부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그 야당들이 그렇게 막 주장을 하고 끌어오르고 국회에서 특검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거부권 말씀하셨지만 물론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음. 음.
그때 저는 문재인 후보를 당시 보면서 아쉬웠던 게 왜 제대로 받아치지 못할까?
아하. 음.
노무현이 하고자 했던 것은 엔엘엘 포기의 목적이 아니고 엔엘엘을 조금 더 남북 간의 평화협력지대라고 하는 새로운 사고로 확장시켜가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경제 새로운 평화구역, 음. 경제구역. 이래서 남북 간의 경제교류를 협력시키고 남북 간의 평화, 개성공단을 바다로 더 넓혀가고 항만을 넓혀가자는 이 생각이 노무현의 생각이었는데 그걸 저쪽에서는 엔엘엘 포기라고 하는 국방의 어떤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공격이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음.
저는 그때 문재인을 보고 있으면서 평론하면서 이게 방어를 해주고 있는데 저 사람은 대통령 후보인데 왜 그랬을까?
아, 왜 안 했, 안 할까?
아니, 충분히 했죠.
내가 아니 잠깐만요.
충분히 하고 강하게
예, 예.
잠깐만.
받아쳤고요.
내가 대통령 후보라면 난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
음, 예.
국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필요했고 난 지금, 지금 사 년, 사 년, 오 년 동안에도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가겠다.
알겠습니다. 음흠.
라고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포기가 아니다라고 방어만 하지 전체적인 이런 흐름으로 내가 새롭게 국가 남북 간의 관계를 형성해 나가겠다는 얘기는 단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그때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근데 정말 국민의당은 네거티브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자꾸 끄집어내고
아니 네거티브가
예,
또 지역 감정을 자꾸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하지 맙시다.
아니고 네거티브가 아니고
그럼
음,
그거는 그때 사실 아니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사실상 여러 가지 의혹들 얘기하면 정말
예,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는 건
지저분해집니다.
예,
하지 마시죠.
좋은데 그 엔엘엘과 관련된 문제는 제가 그때 방송 때 저는 문재인 후보를 당시 보면서 아쉬웠던 게 왜 제대로 받아치지 못할까?
음, 아하, 음,
노무현이 하고자 했던 것은 엔엘엘 포기의 목적이 아니고 엔엘엘을 조금 더 남북 간의 평화협력지대라고 하는 새로운 사고로 확장시켜가는 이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경제 새로운 평화구역, 경제구역.
음,
이래서 남북 간의 경제교류를 협력시키고 남북 간의 평화, 개성공단을 바다로 더 넓혀가고 항만을 넓혀가자는 이 생각이 노무현의 생각이었는데 그걸 저쪽에서는 엔엘엘 포기라고 하는 국방의 어떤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공격이 들어왔잖아요.
그렇죠. 음,
저는 그때 문재인을 보고 있으면서 평론하면서 이게 방어를 해주고 있는데 저 사람은 대통령 후보인데 왜 그랬을까?
아, 왜 안 했, 안 할까?
아니, 충분히 했죠.
내가 아니 잠깐만요.
충분히 하고 강하게
예, 예,
잠깐만.
받아쳤고요.
내가 대통령 후보라면 난 이렇게 얘기를 하겠다.
음, 예,
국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필요했고 난 지금, 지금 사 년, 사 년, 오 년 동안에도 앞으로 그런 방향으로 가겠다.
알겠습니다. 음흠.
라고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포기가 아니다라고 방어만 하지 전체적인 이런 흐름으로 내가 새롭게 국가 남북 간의 관계를 형성해 나가겠다는 얘기는 단 한마디도 안 하더라고요.
그때도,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근데 정말 국민의당은 네거티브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요. 과거에 자꾸 끄집어내고
아니 네거티브가
예,
또 지역 감정을 자꾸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하지 맙시다.
아니고 네거티브가 아니고
그럼
음,
그거는 그때 사실 아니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에 대해서 사실상 여러 가지 의혹들 얘기하면 정말
예,
아니 그러니까 얘기하는 건
지저분해집니다.
예,
하지 마시죠.
좋은데 그 엔엘엘과 관련된 문제는 제가 그때 방송을 하고 있어서 생
음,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행사할까라고 하는 그런 기사도 나왔었죠, 당시에.
그렇죠.
예.
그런 의도도 있었고 그런 시도도 있었고 하지만 그렇지 못했던 그 상황은 아픔이거든요. 근데 그걸 왜 자꾸 끄집어내서 악의적으로 갈라치기를 하고
음, 문의 역할로 도냐, 돌리냐.
그렇죠. 그렇게 하면서 그, 그 김홍걸 어, 교수님 같은 경우 직접 김대중 대통령님의 자제분이시잖아요.
예.
근데 더 화가 나시는 거죠.
예. 음,
그 사정들도 다 알고 계시고 어쨌든 지금 당은 갈라져 있지만 함께 민주주의를 일으켜 세워야 할 사람들끼리 지금 선거라고 해서 이 이익을 보려고 그렇게 호남민들을 자극하는 어, 그 과거 얘기를 악의적으로 그 오독하고 오욕해서 되겠느냐.
음,
그거는 정말 하지 마셔, 마셨어야 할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어제 이 자리에 없, 그렇죠.
그럴 때 심상정 예, 후보님께서 언제까지 그 얘기할 거냐.
예.
그렇죠. 예.
그만 우려 먹어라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예. 우려 먹어라. 이 얘기는 뭐 나쁜 말은 아니죠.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네.
재탕, 삼탕 우려 먹는 그거에 대해서.
항상 남북관계 얘기가 나올 때마다 숲을 보지 않고 나무를 자꾸 보는 그런 얘기 중에 하나의 테마죠, 이것이.
음. 예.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남북관계를 개선하려는 의지와 실정법 사이에서의 어떤 그 부딪힘, 마찰이 있었고 그래서 또 겪게 되는 여러 가지 아픔이나 문제점들이 있었다고 봅니다.
음.
근데 지금에 있어서는 오히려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십 년 동안 굉장히 후퇴된 남북관계를 어떻게 더 진전시킬 것인가에 대한 이후 구상을 얘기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 그리고 그 당시에 그런 실정법이 실제로 관계 개선에 걸림돌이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을 어떻게 어, 개선해 나갈 것인가, 이런 것을 얘기하는 것이 더 옳은 태도죠.
음. 예. 아하. 그때 당시에 그 이제 뒤늦게 밝혀진 기사들을 보면, 내용들을 보면, 어, 김대중 전 대통령께 통치행위였다라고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그렇게 되면 특검이 저렇게 야당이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데, 김대중 대통령도 그때 당시 곤란한 사정이 있었겠죠.
네.
못해서 이제 결국 들어갔는데 지금 그것을 문재인 쪽으로 모는 것에 대해서 문제가 좀 있다.
네, 저는 지금 그거, 그때 상황을 가지고 대북 특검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취했느냐를 어, 이후 정부에 대한 어떤 어, 과, 예, 규정으로 이렇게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규정. 음.
그러니까 이제 지적하고자 하는 바는 이런 거죠.
예. 예.
용기 없음이죠.
용기 없음.
용기 없음.
아.
똑같은 철학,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으면 과감하게 아무리 야당들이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를 시켰다고 할지라도 이건 이런 방향으로 가야 돼 하고 대통령으로서 당연히 거부권을 내고 탁 쳤어야죠.
음. 예.
못 친 용기 없음.
제가, 예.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천십이 년도 대선 때도 마찬가지인데 엔엘엘 포기 논란이 붙었었어요.
음. 예.
포기냐 아니냐. 이쪽에서는 제가 그때 종편 나가서 문재인 후보 방어하느라고 그냥 연락했습니다. 제가.
근데 당은 지금 틀려서 그렇네.
다, 다 바뀌었죠. 어쨌든 그렇다 치고 이제 그거, 그건 그렇고.
<laughs> 예. 예.
근데 그 표현을 보지 마시고 첫째, 과연 국민의 정부를 계승했다고 하는 참여정부가 과연 대북송금 특검을 하는 것이 맞았느냐.
예. 음. 예. 예.
나중에 결국은 노무현 대통령도 김대중 대통령하고 똑같이 남북 정상회담을 결국은 이루어냈지 않습니까?
예.
남북 간의 화해 협력이 필요하다고 끝까지 인정을 했지 않습니까?
음.
심지어는 엔엘엘을 남북 간의 공동 어로 수역으로 바꿔서 평화지대로, 경제 평화지대로 바꾸겠다는 그런 구상까지 노무현 대통령이 했었고, 그때 당시에 민정수석 비서실장이 문재인 지금 현재 후보 아니겠습니까?
예. 예. 음.
그렇다고 한다면 남북 간의 평화 통일을 지향하고자 하는 이 흐름, 이 정신은 두 정부가 다른 차이가 없을 터인데
음. 왜 대북송금 특검을 했냐?
실정법 위반을, 아니 그러면 대북 송금이라고 하는 것이 가령 그 전에 노태우 정부 때는 없었냐?
예. 음.
그 전에 또 김영삼 정부 때는 없었냐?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
김대중 정부 때 대북 밀사, 사실은 밀사도 이게 국가보안법 위반 아니겠습니까?
그러겠죠.
국가보안법에 이 적성 국가의 핵심 수뇌부를 만나서 접촉을 하는 것 자체가 국가보안 회합이에요.
회합이죠, 회합. 예.
회합이에요.
음.
심지어는 박정희 정권 때도 보면 이후락 밀사를 보는, 노태우 정권 때는 정원식 전 총리가 나가지고 칠사 남북 공동성명 이끌어냈지 않습니까?
이후락 씨가 나갔죠. 예. 음.
보면 사실 그 문제 특검 얘기가 나왔을 때 정말로 용기 있게 남북 평화를 실천하려고 했던 의지가 노무현 정부 문재인 후보에게 있었다면 과감하게 특검 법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했어야 맞죠.
예. 음. 음. 예, 알겠, 알겠습니다.
그 사실은 표현은 약간 거칠었지만 그 용기 없음, 그 남북 평화에 대한 의지 없음에 대해서 냉철한 비판을 한 거죠.
예. 음. 표현은 문제가 있었지만, 다소 문제가 있었지만, 내용을 봐줘라. 표현도 잘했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 내용도 심각한 문제가 있죠.
어, 그래요?
그거는 정말 어제 토론에서도 그, 네.
잠, 잠깐만요. 그 각 당의 이제 소개를 쭉 하는데, 아, 순서 없이 마구 끼어들어도 관계없습니다.
네. 어, 예.
예, 전체 머, 총량은 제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어제 그 바른정당 유승민 후보나 그 자유한국당의 홍준표 후보도 케케묵은 옛날 얘기 꺼내면서 색깔론 들이밀고 그래서 다시는 그런 짓 하면 안 되거든요.
예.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아팠습니까?
예. 음.
김대중 전 대통령께서도 그 색깔론과 허위 그 간첩 모략질 때문에 목숨을 잃으실 뻔한 그런 비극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인데요.
음. 그랬죠.
근데 문제는 그 대북 송금 특검이 참여정부가 한 게 아니잖아요. 그 야당들이 그렇게 막 주장을 하고 끌어오르고 국회에서 특검 법안을 통과시켰는데 거부권 말씀하셨지만 물론 거부권을 행사할 수도
음. 음.